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구십 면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땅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게 함이니라 하더라.
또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일곱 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니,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수원성심교회 삼 대 담임 목사로 제가 청빙되었다는 그 결과를 받은 그날로부터 어제 이취임식이 있었던 시간까지 그 기간이 저에게는 참 길고도 또 한편으로는 너무나 짧은 기다림의 시간이었습니다. 그 시간 동안 우리 수원성심교회 장로님들과 종종 연락을 주고받으며 준비해야 될 일들을 또 함께 나누고는 했습니다. 장로님과 통화를 하고 또 그 통화 말미에 한 장로님께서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수원성심교회 성도님들이 목사님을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수원성심교회 성도님들이 목사님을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장로님의 그 말씀이 처음에는 제게 참 많은 힘이 되었습니다. 아, 나를 기다려주는 사람이 있구나. 아, 나를 기대하고 있는 분들이 계시구나. 그게 처음에는 참 힘이 됐는데 곱씹으면 곱씹을수록 점점 그 말이 제게 두렵게 느껴졌습니다. 기대를 너무 많이 하시면 그만큼 실망도 클 텐데 과연 우리 성도님들의 그 큰 기대와 오랜 기다림을 내가 충족시켜 드릴 수가 있을까? 이런 두려움이 이제 제 안에 염려로 몰려오기 시작했던 것이죠. 그러다가 그 부담을 내려놓을 수 있는 답을 제가 찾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인데요. 어, 지금이 어떤 절기이죠? 대림절, 그리고 오늘은 넷째 주일입니다. 대림절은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기념하고 감사할 뿐만 아니라 분명 다시 오시겠노라 약속하신 다시 오실 주님을 간절히 대망하고 기다리는 절기가 바로 이 대림절입니다. 저는 여기서 답을 찾은 것이죠. 우리 수원성심교회 성도님들이 기다려야 할 대상, 그리고 제가 마찬가지로 간절히 기대하고 기다려야 할 대상, 그것은 성도님들의 기다림의 대상은 박지만 목사가 아니고 박지만 목사의 기다림의 대상 또한 성도님들이 아니고 우리 모두의 기다림의 대상은 오직 누구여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야 하실 줄로 믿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거죠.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서로를 기대하지 말고 함께 기대하자. 누구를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함께 기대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서로에 대해서 기대하다 보면 그 서로에 대한 기대감은 채워지지 않는 목마름과 갈급함이 될 뿐입니다. 그러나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같이 한 마음이 되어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고 또 분명 우리를 위해 언젠가 다시 오실 주님을 같은 마음으로 기다린다면, 같은 마음으로 기대한다면 그 기대와 기다림이 아무리 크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은 그 기대와 기다림을 풍성한 열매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함께 기다리고 함께 기대하며 함께 오실 주님의 길을 준비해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어떤 태도로 오실 주님의 길을 기대하며 또 마련해야 하는 것일까요?
이천 년 전에 아기 예수님을 이 땅에서 모범적으로 기다렸던 두 사람, 그리고 예수님의 오실 길과 예수님의 나아가실 길을 아름답게 준비했던 두 사람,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두 사람을 통해서 아름다운 기다림의 비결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인물은 시므온입니다. 오늘 이십오 절 말씀을 보니 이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는지에 대해서 누가가 소개를 하고 있죠. 어떤 사람입니까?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었고 또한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위로가 임할 것을 간절히 소망하고 기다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시므온에 대한 이 누가의 소개, 성경의 소개를 다시 한번 가만히 살펴보면 시므온이 의롭다는 것, 경건했다는 것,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리는 사람이었다는 것, 이것은 딱 한 번 말하고 말지만 계속해서 똑같은 단어를 반복하며 시므온을 소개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십오 절이 보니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성령이 위에 계셨던 사람이 시므온입니다. 이십육 절에 또 반복되죠. 성령의 지시를 받아 살았던 사람이 누구죠? 시므온입니다. 이십칠 절에 또 나옵니다. 성령의 감동을 받았던 사람, 그 사람이 누굽니까? 시므온입니다. 그러니까 누가는 의도적으로 이 시므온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소개하기를 의로운 사람, 경건한 사람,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리는 사람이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성령이 그 위에 계시고 성령의 지시를 받아 살아가고 성령의 감동을 받았던 성령의 충만한 사람, 그리고 성령의 지배를 받으며 살았던 사람이 바로 시므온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어떤 것보다도 성령으로 표현되고 성령으로 소개되는 사람, 그 사람이 시므온이었고 그 사람이 가장 복된 사람이며 그 사람이 다시 오실 주님의 길을 가장 아름답게 준비하는 사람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함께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저와 성도님들을 누군가가 소개할 때에 잘생긴 사람, 예쁜 사람, 키가 큰 사람, 키 작은 사람, 노래 잘하는 사람, 착한 사람, 우리 이런 걸로 소개되기보다는 저 목사는, 저 장로는, 저 집사는, 저 권사는, 저 성도는, 우리 수원성심교회 청년 중고등부, 유초등부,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모든 아가들은 다 성령의 감동을 받고 성령에 따라 살아가며 성령 충만한 자들이라고 그렇게 소개되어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성령으로서 소개되었던 시므온은 성령님에 의해서 한 가지 지시를 받는데 어떤 지시를 받았죠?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성령께 이런 지시를 받았습니다. 죽기 전에 메시아를 봐야만 하는 것, 그것이 이 시므온이 성령께 받은 사명이었던 것이죠. 시므온은 죽기 전에 메시아를 봐야만 하는 자신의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어느 한 사람 허투루 지나치지 않았을 것입니다. 죽기 전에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메시아를 내가 봐야 하는데, 그게 내가 받은 사명인데, 혹시나 내가 정신 차리고 있지 못하다가 내 곁에서 메시아가 그냥 지나가 버리면 어쩌나, 이런 긴장감으로 살아가지 않았겠습니까? 시므온은 죽기 전에 메시아를 봐야만 하는 자신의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 날마다 긴장하며 한 사람 한 사람을 주의 깊게 바라보고 관찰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부모님과 함께 성전에 절기에 따라 올라온 아기 예수님을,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만나게 된 것이죠. 얼마나 감동이었을까요? 죽기 전에 메시아를 내가 봐야 되는데, 죽기 전에 그리스도를 만나는 이 사명을 내가 감당해야 되는데, 놓쳐서는 안 되는데, 그런 조마조마함으로 사명 완수를 위해서 살아가다가 결국 메시아를 만났으니 그 마음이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 기쁨을 시므온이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 이 장 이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아멘. 내가 이제 메시아를 만나는 사명을 이뤘으니 나는 이제 죽어도 좋습니다. 죽기 전에 메시아를 만나야만 하는 내 사명을 이제 이뤘으니 나는 이제 평안히 눈을 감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시므온의 고백입니다. 너무나 귀한 고백이죠. 사명 완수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보다 더 귀하다고 시므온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주님이 주신 사명보다 이 땅에서 평안히 건강하게 행복하게 오래 사는 것을 더 중히 여깁니다. 주님이 내게 주신 뜻대로 사는 것보다 내 욕망에 따라 사는 것을 더 중히 여기는 시대가 바로 오늘날입니다.
그러나 사명에 민감하기보다 내 생명의 안위에 민감하게 살아가는 오늘날 우리들 앞에 이 시므온의 고백은 참으로 귀한 고백이고 우리를 부끄럽게 만드는 고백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했던 시므온은 주님이 주신 그 사명에 늘 민감하게 반응하며 살아갔던 사람이었고, 마침내 자신의 생명보다 그 사명 완수를 중히 여겼던 시므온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시므온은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렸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앞으로 이 아기 예수가, 이 예수님의 사명이 어떻게 펼쳐질 것인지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육신의 어머니로서 마리아가 감내해야 할 고통이 어떠한 것인지에 대해서도 미리 고지해 줌으로써 마리아와 요셉을 메시아의 부모로서 준비시키는 그러한 영광스러운 역할을 해낸 것이 바로 시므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고 또 분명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저와 성도님들이 오늘 이 시므온과 같은 모습으로 그렇게 예수님을 맞이하고 예수님이 오실 길을 기대하며 준비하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므온처럼 성령으로 소개되는 사람으로 살아가십시다. 시므온처럼 내 뜻보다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를 늘 떠올리고 그 사명 완수를 정말 내 생명보다 귀히 여기며 살아가는, 그렇게 오실 주님의 길을 준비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을 기다렸던 또 한 사람이 나오죠. 삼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에 등장하는 바로 안나라는 여선지자입니다. 이 안나라는 여선지자는 남편과 결혼한 지 칠 년 만에 사별하는 아픔을 겪습니다. 칠 년 만에 사랑하는 남편을 떠나보내야 했던 그 일은 이 안나에게는 너무나 커다란 고통이고 상처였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예수님 당시에 남편을 먼저 떠나보낸 이 여인은 고아 그리고 이방인과 함께 당시 사회에서 가장 약자로 취급을 받았던 대상들입니다. 그러나 그녀는 자신의 그러한 형편을 낭망하거나 자신이 왜 그런 인생을 살아가게 하나님께서 하셨는지에 대해서 원망하거나 그렇게 하나님을 욕되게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삼십칠 절 말씀을 보니 이 안나는 그 모든 아픔을 끌어안고서 날마다 성전에 거하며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며 그 성전에서 아픔을 끌어안은 채 금식하며 기도하며 섬겼노라고 오늘 삼십칠 절은 증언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안나라는 여인이 그 아픔을 끌어안고서 성전을 떠나지 않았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새번역 성경을 보면 단 하루도 그녀가 성전을 떠나지 않았더라 라고 또 그렇게 번역을 해 놓았습니다. 왜? 왜 그 아픔을, 그 괴로움 속에서도 슬픔 속에서도 안나는 성전을 떠나지 않았던 것일까요? 수많은 외로움, 고달픔, 그리고 사회의 편견, 아픔 중에도 그녀는 오직 성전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녀의 소망이 이 땅 위의 것에 있었다면, 그랬다면 그녀는 쉬이 무너져 내렸을 것이고 이런 인생을 살게 한 하나님을 저주하며 원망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안나는 언제나 소망을 이 땅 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땅 너머에 있는 하나님께로 두었던 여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소망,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실 완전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바로 그 소망, 그 소망 안에서 그녀의 아픔, 그녀의 눈물은 그녀의 마음속에 기도의 씨앗으로, 찬송의 씨앗으로, 인내의 씨앗으로, 말씀의 씨앗으로 심겨졌던 것입니다. 아플 때마다, 괴로울 때마다 늘 성전에 나아가 그 아픔을 경건의 씨앗으로, 말씀과 찬송의 씨앗으로 마음에 심고 심었던 것이죠. 그녀 안에 심겨진 그 모든 경건의 씨앗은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싹 틔우게 되고 주님이 오시는 그 길을 아름답게 치장하게 되는 멋진 길이요 멋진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같은 자리에서 같은 마음으로 어떤 삶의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안나처럼 우리의 아픔을 주님 안에서, 주님을 바라보는 소망 안에서 하나하나 기도의 씨앗으로, 인내의 씨앗으로, 찬송의 씨앗으로, 말씀의 씨앗으로 심어가며 그렇게 우리 주님이 오실 길을 기다리는, 그리고 주님이 오실 길을 아름답게 펼쳐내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수원성심교회 성도님들과 이 부족한 주의 종이 함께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고 또 언젠가 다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실 그 주님을 기다리고 기대하고 시므온처럼 안나처럼 그 오실 길을 아름답게 준비하는 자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시므온처럼 오직 성령으로 표현되고 소개되는 성령 충만한 자들, 성령의 지배를 받아 살아가는 자들이 바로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있는 욕망을 따라 살아가기보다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이 무엇인지를 민감하게 우리가 바라보고 그 주신 사명을 완수하는 일을 우리의 생명보다 더 귀히 여기며 그렇게 우리 주님의 오실 길을 아름답게 준비해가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 길이 결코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주님을 기다리는 길에 아픔과 괴로움과 억울함이 있겠지만 그럴 때마다 안나처럼 이 땅의 것을 소망으로 삼지 않고 오직 성전의 주인 되신 하나님만을 소망으로 삼으며 그 소망 안에서 모든 아픔을 기도의 씨앗으로, 말씀의 씨앗으로, 인내의 씨앗으로 심어가며 마침내 주님을 만남으로 우리 안에 심겨진 씨앗이 아름다운 꽃과 풍성한 열매로 맺어지는 그런 놀라운 일을 경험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